아, 새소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뭐 랜선집들이 하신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 네. 오신다 그래가지고 대충 치워놨어요.
<laughs> 뭐 할 게 있는 것 같은데.
대충. <laughs> 아, 저기가 아니고 저기서부터 들어온 줄 알았지.
<laughs> 아, 컨셉 좀 잡지 마.
<laughs> 이사가 1월 16일인데 4개월 만에.
그만큼 엄마 아빠로서 충실하느라 바빴다.
네. 이제 좀 여유가 생겨서 를 한번.
어디부터 보여주실 거예요?
우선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남편이랑 되게 사이 좋으신가 봐요. 이렇게 사진도 붙여놓으셨네.
아, 이거 다 보여주기 식이에요. <laughs> 여기가 안방이에요. 들어오자마자 안방이 있고 여기에서 서윤이랑 저희가 같이 잡니다. 셋이서.
애기가 맨날 새벽에 깨가지고 남편 혼자 여기서 주무시고 저기서 애기랑 같이 주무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아, 네. 종종 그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엄마랑 떨어져서 자는 거에 되게 불안을 많이 느끼던 사람이라 최대한 <laughs> 깨면 같이 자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수면 공간이 있어요. 딱 분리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이. 너무 좋아요. 여기는 옷들이 있고 뭐 자세히 찍으시지 않아도 돼요.
남편은 옷이 없네요.
<laughs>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 한쪽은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그렇다.
<laughs>
남편 옷은 딱 여기고 <laughs>
심지어
이게 사계절 옷이고
남편이 가진 사계절 옷 전부.
여기는 다 제 옷이고 심지어 겨울옷은 여기 밑에 제 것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 드레스룸인데, 아, 여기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laughs> 여기 자질구레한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기다란 창문 두 개가 있어서 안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서윤이 화장실이에요. 귀엽죠?
<laughs>
<laughs> 만약에 아기가 화장실 가는 거를 좀 두려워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붙여주면은 잘 갑니다.
안 두려워요?
네, 그전에는 혼자 막 화장실 가고 이러면은 안 갈래 막 이랬는데 야, 우리 고래 보러 가자 막 엄마 곰이랑 애기 곰이랑 안고 있어 막 이러면은 잘 따라옵니다. 그리고 나오면 옆에 1층 화장실이 있어요. 꽤 넓죠? 화장실 안에 샤워 공간도 따로 아, 왜 그래? <laughs> 여기가 거실이에요.
되게 넓죠? 저희 부부가 여기 와서 미니멀 라이프까지는 아니지만 나름 거실에 뭘 많이 놓지 말자 이래서 가운데 소파도 일부러 빼고 옆에다가 스툴 같은 소파 하나 놓고, 오빠랑 이사 오면은 제일 먼저 하자고 했던 게 이거예요. 1층에 TV를 빼고 책장을 넣자. 서윤이 키높이에 있는 거는 서윤이 책들 넣고 제 책도 좀 넣고 이렇게 해서 거실을 꾸며놨어요. 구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좀 <laughs> 방치되어 있는 구피들. <laughs>
이마트 가가지고 큰 구피를 좀 데리고 왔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새끼를 뱉었던 거예요. 이마트에서 사온 애들은 모조리 다 죽었고 그 새끼들 중에 생존한 지금 한 10마리 정도가 이만큼이나 컸어요.
그래도 서윤이 키에 맞는 높이라 그런지 서윤이가 잘 봐요. 그리고 서윤이가 옆에서 가끔 이렇게 밥도 주고. 우리 어딨지 오빠? 여기 있지? 이건가?
응.
짜잔!
<laughs>
아, 이거 좀 불 꺼야지 잘 보이겠다. 짜잔! 이사 오기 전에 제가 인스타에서 뭘 보다가 책장 밑에 이런 조명이 있는 거예요. 오빠, 나 이거 해줘. <laughs> 그래서 이 책장을 사고 오빠가 밑에다 일일이 다 다른 거예요. 아래 하나하나씩.
아, 이거 진짜 죽을 뻔했어요. 중요한 거는 이걸 엄청 어렵게 설치를 했는데 보시면 여기도 조명. 집에 조명이 진짜 많아요. 저기도 조명, 여기도 간접 조명, 여기 해수어항 조명 하니까 집이 너무 밝아서 달아놓고 거의 안 켜요.
응, 맞아.
<laughs>
근데 가끔 손님들 올 때 보여지지.
보여주기식.
<laughs> 뭐?
이것도 보여드리자. 이 괴물이 된 몬스테라.
아, 원래는 요만한 거 2장이었어요. 요만한 거. 제 손바닥만한 거 2장. 근데 갑자기 괴물이 돼버렸어.
몬스테라 이게 저희가 잘못하는 건지 아니면 뭐 종자가 다른 건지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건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잘 자라가지고 놔두고 있는데
아니, 근데 나는 좋아.
괴물이라고 제일 먼저 말한 게 당신인데요?
괴물의 매력인 거지.
<laughs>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 좀 팍 휘어 있죠. 거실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쪽에서 요리를 하고 그리고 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그러면 여기로 바로 음식이 갑니다. <laughs> 네, 중간에
자기 지금 어항 뒤에 빼꼼 나와 있어서 되게 웃기다.
<laughs> 저희 남편이 아주 아주 애정하는 해수어항입니다.
근데 좀 아쉽다. 이게 파란색이 더 많이 켜졌을 때 찍으면 이쁠 텐데.
왜? 얘는 니모, 흰동가리, 그다음에 점박이 모양 흰동가리도 있고, 그다음에 제 도리, 블루탱 있고요. 그다음에 폭스페이스 있고, 쟤는 레스, 바나나처럼 길게 생긴 거 wrasse 있고, 쟤는 damsel이에요. 쟤는 제일 초기에 데리고 왔던 물고기인데 엄청 뚱뚱해졌어.
어.
많이 컸어요. 저희가 못생겼는데 되게 귀여워하는 <laughs> 락블렛이라고 이 되게 매력 있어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저 뒤에 있는 하얀색 망둥이는 고비예요. 다이아몬드 모양 고비인데 쟤는 저렇게 맨날 물에 퍼먹어요. 얘도 초기 멤버인데 쟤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 <laughs> 되게 귀엽고 하얗고 줄무늬도 잘 보이는 애였는데 오빠가 오징어를 너무 많이 줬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 말미잘. 저기 약간 분홍 색깔, 끝에 분홍 색깔 빛나는 거, 저건 말미잘인데 <clears throat> 원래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얘가 색도 없고 거의 죽어가다시피 했는데 오빠가 오징어를 열심히 줬더니 저렇게 끝에 색도 올라오고 분열도 했어요.
최악이었지, 이거. 촉수 다 녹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예쁜 바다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밑에 <laughs> 숨겨진 공간이 있다는 거?
아, 여기는,
이거 그냥 사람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는 사람들이 그냥 장인 줄 알았대.
다 그래.
근데 이렇게 <laughs> 물을 정화해주는 이런 <laughs> 괴물 같은 또 <laughs> 시스템들이 안에 이렇게 있어요.
<laughs> 이 해수어항 요 정도 사이즈 돌리려면 장비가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요 정도 작은 사이즈인데도 한 10개 넘게 물려있을 거예요, 장비가. 아까 선도 엄청 많고 하니까 와이프가 처음에 이거 보자마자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중환자도 저거보단 주렁주렁 안 달고 있을 거라고.
<laughs>
<laughs>
맞아요. 다 거실은, 아, 테라스?
교실이요?
<laughs> 교실. 테라스 잠깐 보여드려야겠어. 짜잔! 이거 봐요. 바로 앞에 산책길도 있고 테라스 공간도 넓어서 텐트 치고 여기에서 서윤이랑 요즘에 소꿉놀이 하고 놀아요.
응.
좀 지저분하지만
<laughs> 닫아, 닫아. 빨리 닫아. 빨리 가자.
<laughs> 서윤이랑 텃밭놀이 했어요. 텃밭놀이. <laughs> 당근도 심고 뭐 치커리, 루꼴라, 꽃상추, 고추, 토마토, 뭐 딸기 이렇게 심어서 서윤이가 맨날 물 주고 있어요.
애기 키워보니까 너무 빨리 커가지고 집이 점점 애한테 다 맞춰지고 있어요. 집 안에서도 이것저것 좀 경험 많이 시켜주려고 텃밭도 하고 물고기도 키우고.
근데 덕분에 뭔가 풍요로워졌어. 그리고 1층의 마지막 공간은 서윤이 방.
서인이 방을 이렇게 놀이방처럼 따로 만들어줬어요. 내가 유치원에 있었잖아.
응.
그래서 애기 태어나면은 제일 먼저 해주고 싶은 게 유치원처럼 교구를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놓고 놀이를 해주고 싶다. 유치원만큼은 지금은 정리가 안 됐지만 어쨌든 교구들을 조금 나름대로 분리를 해서 정리를 해놓고 있고,
요게 애들 놀러 오면 제일 좋아하잖아.
이거는 밖으로 꺼내주죠. <laughs>
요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와이프가 만든 스타벅스 매장.
아, 네, 이게 아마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이케아 두띠크인데 앞으로 돌리면은 싱크대 주방이고, 이거를 뒤로 뒤집어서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줬더니 이러면 이제 가게놀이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이 가끔 집에 놀러 오시면은 막 여기에 막 거의 돈 엄청 들어갔겠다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다 갖다 놓는데 얼마 안 들었어요. 저희가 당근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 와이프가 손재주가 좋아서 직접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요런 것들은 대여가 가능하거든요. 여기 동네에서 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요런 거 빌려갖고 또 뭐 빌렸지?
아, 두 개씩 빌려올 수 있는데 저 자동차랑 이거 뽀로로 시계. 남양주시에서 해주는 북놀이터랑 장난감 도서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거를 지금 몇 시야? <laughs> 장난감 두 개씩 2주 정도 빌릴 수가 있더라고요.
이거 빌린 지 2주 넘지 않았어? 왠지 그런 것 같은데?
2주 넘어서 이제 반납해야 돼.
아, 진짜?
반납하러 가야 돼. 아, 마지막으로 2층. 오빠가 별로 보여주기 싫어하지만.
나의 치부가 담긴 공간.
<laughs>
아, 이게 저희 집이 복층이에요.
네.
이사 오기 전 집도 복층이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복층의 장점이 잡다한 걸 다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맞아.
그래서 2층은 조금 진짜 필요에 의한 공간, 1층은 좀 깔끔하게 사람이 생활하는 공간 이렇게 좀 쓰고 있어서 2층은 사실 뭐 볼 게 없긴 해요.
그래도 층고가 되게 높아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아, 여기 2층에다가 세줘도 되겠는데 그랬어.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있고, 1층이나 1층보단 낮지만 비슷해요. <laughs> 치부. <laughs> 치부 여기.
그냥 창고라고 하고 넘어가자.
저는 여기 짐들을 여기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제 작업실.
우리 금박 디자이너
<laughs> 네. <laughs>
요 선생님께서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너무 디테일하게는 또 영업 기밀이니까.
자, 저희 아빠한테 배워서 소소하게 해보고 있는 저희 공간이고, 여기는 치부 2.
여기 이제 치부.
<laughs> 오빠가 여기에서 일을 하다가 30분 정도 되면은 일어나서 이제 일로 갑니다.
오빠 놀이공간.
화장실.
화장실.
남자의 대피소. 거기 왜 열어? <laughs>
아, 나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
뭐?
저희 집 TV는 2층에 있어요.
아,
2층에다가 TV를 올려버렸더니 서윤이가 TV 보자는 얘기를 안 합니다.
그치.
<laughs>
대신에 이제 여기 와가지고 진이야! 진이야!
진이야! 진이야! 진이야!
<laughs> 맞아. 가끔 놀러와서 진이야 하고 노는 정도.
<laughs>
저희 2층.
죄송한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아, 아까 우리 장난감 반납하기로 했는데 그거 해야 되겠다. 생각난 김에. 컴퓨터로 해야 됩니다. <laughs>
여기에 저희 사무용 빔이 하나 있어가지고 안 쓰고 있는 게 이거 달아서 가끔 이쪽에다가 이제 애기 전용 시네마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애기 되게 좋아해. 시네마 이거 스크린 롤을 달고 싶은데 이게 거의 쏴보니까 125인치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 커서 디테일한 영상 볼 것도 아니고 느낌만 낼 거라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건 남양주 사는 사람만 되는 거예요?
네, 여기 남양주 육아종합지원센터 들어가면 장난감 도서관이 있어요. 여기에 장난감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맞아요.
뭐가 엄청 많네.
엄청 많고 잠깐 잠깐 빌려서 쓰고 다시 반납하고 또 다른 거 새로운 거 빌려서 놀게 해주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 골랐어요.
뭐 빌렸어?
공구놀이, 핸디워크.
저거 오늘 반납해야 돼 그러면?
저거 오늘 반납하고 가지러 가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가자 지금.
그래.
응. 아,
장난감 반납하러.
운동을 다시 시작한 지 지금 3일째인데 온몸에 지금 알이 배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짜잔. 짜잔. 여봐, 나 잘 찍지? <laughs> 자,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하나하나 다 소독하고 있어.
맞아. 반납하면은 다 소독 기계 넣어가지고 소독하시고.
응. 제가 여기 이사와서 진짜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여기 연체료도 엄청 세지 않다?
연체료?
그러니까 2주, 아, 그치.
연체료 하면 안 되지.
근데 2주 빌리고 하루 빌리면 하루당 100원.
<laughs> 100원? 1년 동안 풀텀 쓰고 36,500원이야?
네, 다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씨. 아씨.
매우 만족이야, 매우 만족.
좀 일찍, 아니야, 간식 먹고 있으니까 좀 일찍 하면 안 되겠다. 와. <laughs> 서윤이 하원이 3시 반인데 지금 5분이에요. 그래서 그냥
음료 시키면은 10분 남을 것 같은데. <laughs> 받아서 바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서 조금 기다리는 걸로.
네, 저희 랜선 집들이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제 서윤이 데리러 갈 시간이 돼가지고 어린이집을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저희 실버 버튼 받고 싶어요.
<laughs> 네.
빨리 자기도 구걸해.
그거래. 아니 근데 진짜 지금 그만.
아니 조용히 하고 빨리 구걸해. 구걸부터 해.
아, 네, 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그렇게 소심하게 하면 누가 눌러줘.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아, 나랑 안 어울리잖아.